안녕하세요. NH농협은행 올백자문센터 윤수민 부동산 전문위원입니다. 오늘은 복덕다방 두 번째 시간이고요. 저희가 지식산업센터 그리고 섹션 오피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기 위해서 오늘 특별히 김지현 엑시트원 대표님을 이렇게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분양 마케팅 전문회사 엑시트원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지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젊은 대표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알기로는 좀 이쪽 이제 지식산업센터나 섹션 오피스 이쪽에서 업무 경력이 젊으시지만 되게 오래됐다고 알고 있어요.
네.
혹시 좀 어떤 업무 경력이 좀 있으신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이 대표를 맡기 전에 처음에 일했던 직장이 삼성물산, 현대건설을 이어서 근무를 했는데 약 한 12년 정도 근무하면서 지식산업센터 분양이나 아파트 분양, 상가 분양 이런 부분에 좀 경험을 가지고 있어서 오늘 구독자분들께 제가 알고 있는 좋은 정보를 좀 공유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자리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 복덕다방의 전문가로 모시기에 네, 손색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집집할 땐 집슐랭.
네.
우선 첫 번째로 지식산업센터, 제가 발음이 좀 꼬여서 이제 지산이라고 다들 아시니까 지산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산부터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지산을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불렀었잖아요. 그러면서 아파트형 공장이 이제 지산으로 불리고 있고 요즘 그 인기가 정말 어마어마하다고 알고 있어요. 저도 주변에 이제 지산 투자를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실제로 지금 젊으신 분들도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그 개념 정리 간단하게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지식산업센터, 줄여서 지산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산 같은 경우는 업무형 지식산업센터와 그리고 제조형 지식산업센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제조형 공장의 특징은 건물이 있는데 저희가 건물에서 보통 5층, 6층까지 올라가더라도 차량이 5층, 6층까지 같이 올라가서 어떤 물건이나 상품을 상하역할 수 있는 그런 공장을 말하고, 대부분 서울 도심보다는 수도권, 이제 차량 접근성이 좋은 곳에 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반면에 이제 업무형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 외관상으로 보면 우리가 일반 업무형 오피스 빌딩하고 거의 유사하게 생겼고요.
네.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업무형 지식산업센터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이 따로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문정동 같은 지역에는 대부분 이제 오피스 형태로 보이지만 그런 상품들이 이제 업무형 지식산업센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가산이나 이런 쪽 다니고 문정, 가산 이런 데 성수 가면은 이제 지산들을 다니다 보면은 전 사무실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럼 제가 봤던 것들은 업무용 지산이고, 네.
네, 업무형 지식산업센터가 맞습니다. 문정동이나 가산동 아니면 영등포, 그리고 성수역 쪽에 있는 그런 새로운 건물이라고 하면 아마 대부분 지식산업센터일 거예요.
네. 예, 예. 네. 네. 교회를 가다 보면 이렇게 약간 타워형처럼 이렇게 돌아가는 게 같이 붙어 있는 것들은 그런 것들이 이제 제조형 지산이다.
네, 네, 네. 제주형 지식산업센터고 그런 부분은 아무래도 드라이브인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차량이 드라이브에서 in으로 들어간다, 이런 형태로 표현들을 많이 하고요.
네. 네네네. 네.
그래서 그런 지식산업센터를 그렇게 개념적으로 본다면 제주형 지식산업센터와 메모형 지식산업센터 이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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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렇게 상하차가 된다고 하면은 차 가지고 올라간다고 하면은 상당히 뭐 용이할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지산이 제가 돌아봐도 서울에도 많았고 그리고 전국적으로 사실 지산이 많다는 이야기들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특히 요즘 경기도에 제가 지산이 많다고 알고 있는데 전국에 이런 지산 건물들이 혹시 몇 개나 있을까요?
네, 제가 좀 조사를 해봤는데 원래 10월 말 기준으로 전국에 건설 중이거나 건설이 완료된 지산은 약 1260개.
네. 예.
근데 이 중에 80%가 수도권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경기도에 한 580개, 서울에 한 360개 두 지역의 비중이 가장 압도적으로 높고, 참고로 현재 건축이 완료된 지산은 한 670개 정도고 나머지는 아직 착공 중이거나 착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네요. 압도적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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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지금 뭐 한 1200개 중에 지어진 게 한 700개 정도 되고, 그리고 짓고 있는 게 또 한 600개 정도 된다, 이 점 말씀이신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훨씬 좀 개수가 많기는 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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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사실 이렇게 건물의 면적도, 연면적도 상당할 것 같은데, 다 하면은, 예.
많죠. 그 부분도 별도로 좀 조사를 해봤는데 단순하게 건축 면적으로만 보면 지산이 1,400만 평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쉽게 설명을 드리면 여의도 전체 면적의 한 17배 정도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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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면적 기준으로는 그거보다 조금 더 높은 한 87%, 8%까지도 수도권에 대부분 집중돼 있다 보니
어. 근데 뭐 이렇게 많다고만 해서 사실 시장에서 관심이 높은 건 분명히 아닐 테고요. 왜 이렇게 요즘에 관심이 높을지.
아무래도 복합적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기존에 저희가 대부분 알고 있는 기본 상품은 아파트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아파트에 대한 규제가 이번 정부 들어서 계속 되다 보니까 그거를 취득하기도 힘들고 보유하는 것도 세금적인 부담이 있고, 그리고 파는 데 있어서도 양도세를 내다 보니 이제 아파트를 더 사서 투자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수요들이 다른 상품들에 좀 관심을 돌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지식산업센터라는 부분이 대체 투자 상품으로 조금 각광을 받고 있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대출 쪽으로 조금 규제가 자유롭기도 하고, 뭐, 예.
맞습니다. 주택수에도 잡히지 않고요.
전매가 가능하다라는 것도 이제 알고 있는데, 예.
가장 큰 장점일 수 있죠.
네.
아파트는 당연히 전매가 안 되고요.
예, 예, 예.
최근에 오피스텔 같은 경우도 규제 지역 아니라면 전매가 불가능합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전매가 가능한 상품들이 조금씩 각광을 받고 있는데 그런 상품 중 하나가 지식산업센터가 아닌가.
음, 네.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어요.
저희가 예전에는 이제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를 이제 수익형이라고 봤는데 이제는 좀 지산은 수익형이 아니라 가치 상승, 자본 가치를 득할 수 있는 상품이다 이런 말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예.
네, 과거 사례를 보면 최근에 뭐 문정동 지식산업센터가 본격적으로 분양한 건 2010년 초반부터 분양을 했는데 그 당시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분양가가 평당 900만 원, 뭐 900 초반, 800 후반 이렇게 했었거든요.
네. 예. 네. 음.
근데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성숙되고 입주된 단지들의 이제 거래되는 시세를 보면 뭐 지금 평당 2천만 원이 훌쩍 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지식산업센터도 충분히 이제 시세 차익형으로 뭐 가져갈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 그것의 이유를 저도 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단순하게 뭐 수익률 관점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보다는 그 사무실을 좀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사용자분들의 그런 욕구들이 좀 반영되지 않았나 좀 싶어요.
네. 네. 음. 네. 음.
보통 아파트 같은 경우도 저희가 뭐 수익률 가지고 뭐 얘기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네.
아파트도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점점 좋은 입지나 이런 지역들에 사람들이 몰리고 가격들이 올라가는 부분인데, 지식산업센터도 위치에 위계가 있거든요.
음. 네.
근데 가장 좋은 곳이 뭐 성수, 문정, 뭐 영등포 이런 서울 권역인데, 그런 권역일수록 이제 훨씬 더 갖고 싶은 상품이 되다 보니까 그런 입장에서는 가격도 같이 올라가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사실 뭐 성수나 이런 지역들, 문정 이런 데가 연면적 기준으로 오피스 같은 것들이 뭐 거의 평당 3천만 원 한다고 보면은 그만큼 지산의 그런 부분들도 좀 반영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기는 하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집집할 땐 집슐랭. 얼마가 있으면은 지산에 투자를 할 수 있는가를 관심 가지시는데요.
보통 계약금이 필요하잖아요.
네.
근데 계약금으로 보시면 한 5천만 원 정도 전후, 전체 분양가 외형이 한 5억 전후가 많이 있으니까 5천만 원 정도 가지고 계신다면 이제 지식산업센터를 한번 투자해 볼 수 있는 그 종잣돈 정도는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중도금 잔금 일정까지 있지만 보통 중도금은 뭐 중도금 대출 무이자로 진행이 되고, 잔금은 또 이제 잔금 대출로 이제 전환이 되는 부분이니까 한 5천만 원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10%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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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5천만 원 저도 좀 메모리 해놓고 <laughs> 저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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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뭐 사실 이게 분양할 때 계약금 뭐 5천만 원 지급한다고 해서 바로 입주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한 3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보통 연면적에 따라 다르지만 뭐 2년 반에서 뭐 3년 요 정도 보시면 되니까 뭐 그 지역의 이제 상황이나 이런 걸 잘 판단하셔서 2, 3년 후에 뭐 발전 가능성이나 뭐 그런 그 지역의 가치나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좀 판단해서 투자를 결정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뭐 만약에 투자만 하시는 분들이다, 실사용하실 분들이 아니고 투자만 하시는 분들이면 이걸 계약금 내고 전매를 하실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않고 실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나중에 이제 그거를 좀 뭐 직접 가서 사용하시는 뭐 예.
네. 두 가지 알트가 있을 것 같아요. 말씀하신 대로 투자자라면 기존에 이제 투자를 해서 뭐 가지고 가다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식산업센터는 전매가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네.
그렇다 보니 전매가 되니까 중간에 어떤 시대 차익을 목적으로 뭐 그렇게 전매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투자자도 입주 때까지 가져가서 뭔가 월세를 줄 수도 있겠죠.
네, 그렇죠.
근데 그거는 지식산업센터의 좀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대출이 잘 나옵니다.
네, 네.
다른 상품에 비해서 거의 잠깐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구분했던 부분이 이 지식산업센터를 만들게 된 이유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면 뭐 아파트형 공장이나 지식산업이나 이런 정보통신 산업들을 육성하고 지원하기 위해서 이 상품을 만든 거거든요.
아, 네. 네.
그렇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이거를 더 잘 지을 수 있게도 지원하지만 이제 임대하시는 분들 아니면 분양받는 분들한테도 더 많은 메리트를 좀 주는 것들이 이 산지법이라고 법의 규정이 있는데 그 법에서 그런 것들을 규정하고 있어요.
음, 음, 네. 네.
내가 분양을 받아서 대출을 한다고 하면 뭐 80% 가까이도 대출 받을 수 있어요.
예, 예.
하면 뭔가 임대 수익이나 이런 부분도 괜찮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투자 관점에서는 그렇고요.
음, 그리고, 네.
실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그런 분들은 실제 가지고 있다가 자기가 직접 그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네. 네. 제가 보니까 이게 분양을 하는 지역에 따라서 이게 임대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좀 들었는데, 네.
네, 맞아요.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 그 투자자 입장에서는 중요하게 좀 고려해야 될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내가 분양을 받는다고 해서 아무 곳에나 다 임대를 줄 수는 없어요.
네.
산업단지로 지정돼 있는 곳이라면 그 지역은 이제 투자자보다는 실제 내가 분양을 받았을 때 실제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 그 제약사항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산업단지 안에 있는 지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그 분양받은 사람이 직접 사용을 해야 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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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가산동도 있었고, 뭐 성남 쪽에 일반 산업단지가 있고, 뭐 동탄 테크노밸리 이런 곳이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그 지식산업센터를 투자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투자하시기 전에 이곳이 산업단지에 포함되어 있는지의 여부를 반드시 좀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혹시 이 외에도 지산에 투자하려고 하는 투자자들이 좀 유념해야 될 그런 내용들이 좀 있을까요?
일단은 가장 큰 부분은 입지겠죠.
그렇죠.
입지에 대한 부분인데, 뭐 지금 지식산업센터의 공급이 수도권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laughs>
아까 물량이나 이런 부분을 말씀드렸듯이 그러다 보니까 입지에 따라서 좋은 지식산업센터와 좀 좋지 않은 지식산업센터 이런 부분이 좀 나누어질 것 같은데요.
예. 음.
그런 부분도 있고 특정 지역에 이제 입주 물량이 몰린다고 하면 당연히 수요 공급에 의해서 이제 공급은 많은데 이제 수요자가 좀 적다면 그런 공실에 대한 리스크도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네. 사실 저희가 제일 싫어하는 얘기가 공실이라는 단어인데, 네, 무서운데 진짜 뭐 사실 근데 공실이 발생하지 않을 가능성이라는 그런 게 사실 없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조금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까 그 문정동 좀 얘기하실 때 문정동이 뭐 지금 10년이 지나서 좀 이제 안정화가 됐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일반적으로 그래도 뭐 엄청나게 수요 공급의 불균형이 있지 않은 지역이라면은 안정적으로 좀 운영이 되는 데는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나요?
네, 무섭죠. 보통 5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무리 대단지라고 해도 입주하는 게 입주 지정 기간 2달 지나고 아무리 늦어도 한 3, 4개월 지나면 어느 정도 실제 입주하거나 전세로 들어오시거나 다들 하는데, 이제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업체가 들어오는 거잖아요.
아, 5년 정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보다는 조금 더 입주 기간을 길다고 보셔야 되고, 거기다가 문정 단지처럼 새롭게 이제 공급되는 그런 지역이면 공급이 지속적으로 되다 보니까 초창기에는 공실에 대한 부분이 어쩔 수 없는 고려 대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조금 더 길게, 네. 음, 네.
근데 지금 문정동 한번 가보시면 공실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없고 가격도 올랐고, 그리고 저희도 가격이나 이런 부분을 꾸준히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공실이 거의 없어요.
물건도 없고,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공실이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좀 이제 대표님만의 공실 없는 지산을 고르는 혹시 팁이 좀 있을까요?
네. 공실에 대한 부분이 가장 무섭죠.
네.
무서운데 제 생각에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냥 내가 누가 들어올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그 사람이 과연 들어올 정도로 이 지식산업센터가 매력적일까라는 부분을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음,
일단 내가 이 기업체의 사장이라면, 아니면 내가 이 지식산업센터에 근무를 하는 종업원이라면, 이런 부분을 생각해 봤을 때 이렇게 출퇴근이 용이한지, 아니면 그 사장 입장에서 봤을 때 그 건물 자체의 규모나 이런 걸 봤을 때 이 사업을 영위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시설이나 그런 부분을 포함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좀 종합적으로 좀 본다면 공실에 대한 부분을 조금 줄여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음, 네. 그 뭐 쉽게 말해서 투자자 입장에서 바라볼 게 아니라 수요자 입장에서 바라본다면은 공실 줄일 수 있다.
결국 이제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또 투자자들도 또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엔드 유저 입장에서 바라보고 그 앞단에 투자자가 어떻게 볼리는지 이게 좀 단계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laughs> 지산이 다양한 장점이 있는 그런 투자 상품이긴 하지만 또 그만큼 공실도 그렇고 단점이 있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투자를 하실 분들이라면은 좀 신중하게 고민을 많이 하셔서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집집할 땐 집슐랭.
네, 저희가 이제 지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네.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개념 중에 하나죠. 섹션 오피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